잠시 멈춰서서 마음을 쉬어가는 시간, 생각산책입니다. 오늘도 제 이야기가 당신의 하루에 작은 위로가 되길 바랍니다. 우리는 인생을 살면서 수없이 많은 짐을 짊어지고 살아갑니다. 가정의 책임, 일의 무게, 그리고 관계의 피로까지 하루하루 최선을 다해 살아왔지만 어느 순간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제는 조금 가볍게 살고 싶다. 하지만 막상 마음을 비우려 하면 생각보다 쉽지 않습니다. 해야 할 일은 여전하고 내려놓으려 해도 미련이 남습니다. 그럴 때 맹자의 지혜를 떠올려 보세요. 맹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대장부는 무거운 짐을 지고 먼 길을 간다. 그러나 그는 또 이렇게 덧붙였습니다. 마음이 편안해야 멀리 간다. 오늘은 그 두 문장 속에서 남은 인생을 가볍게 사는 법을 함께 찾아보려 합니다. 살다 보면 어느 순간부터 마음이 점점 더 무거워집니다. 젊을 땐 해야 할 일이 많아서, 나이 들어서는 걱정이 많아서 그렇습니다. 자식 걱정, 건강 걱정, 돈 걱정, 그리고 지나온 세월에 대한 후회까지. 이 모든 게 마음속에서 하나의 짐처럼 쌓여갑니다. 하지만 맹자는 말합니다. 천명을 아는 자는 근심하지 않는다. 즉, 내가 통제할 수 없는 일을 내려놓는 사람만이 진짜로 편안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우리의 근심 대부분은 사실 바꿀 수 없는 일에 대한 붙잡음에서 시작됩니다. 이미 지나간 일, 이미 끝난 관계, 이미 결정된 일들 말입니다. 그걸 놓는 순간 마음은 가벼워집니다. 뜻을 세우되 집착하지 마라. 맹자는 평생 인애를 강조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모든 것을 이루려 애쓰는 삶보다 바른 뜻을 세우고 흐름에 맡기는 삶을 더 귀하게 여겼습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가 할 일은 인을 행하는 것이다. 결과는 하늘에 달려 있다. 이 말은 우리에게 이렇게 들립니다. 할 만큼 했으면 내려놓아도 괜찮다. 많은 사람이 자신에게 너무 엄격합니다. 이제는 좀 내려놓아도 될 텐데. 마음은 여전히 뭔가 더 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아직 부족하다는 생각이 습관처럼 따라붙을 때가 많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결과를 쫓기보다 마음의 평화를 따라가야 합니다. 열심히 살아왔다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잘 살아온 인생입니다. 남과 비교하지 마라. 맹자는 말했습니다. 남을 이기려는 마음은 스스로를 잃게 한다. 비교는 끝이 없습니다. 자식이 잘 되는 사람을 보면 부럽고 여유롭게 사는 친구를 보면 마음이 흔들립니다. 하지만 그 비교의 끝에는 늘 피로와 자책이 남습니다. 내 인생의 속도는 남이 정하는 게 아닙니다. 지금 이 길이 느려도 괜찮고 조금 돌아가도 괜찮습니다. 나만의 속도, 나만의 걸음으로 가는 게 중요합니다. 비교를 멈추는 순간 마음은 훨씬 가벼워집니다. 그리고 그때부터 비로소 내 삶의 진짜 모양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마음의 쉼표를 만들어라. 맹자는 인간의 본성을 측은지심이라 불렀습니다. 즉, 사람의 마음속에는 본래 따뜻한 연민이 자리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그 연민과 따뜻함을 되살려야 합니다. 그게 바로 가볍게 사는 마음의 시작입니다. 하루 중 오 분이라도 조용히 멈춰보세요. 차 한 잔을 마시거나 창밖의 하늘을 바라보거나 좋아하는 음악을 들어보세요. 그 시간은 짧지만 마음이 정리되고 삶의 속도가 느려집니다. 그게 바로 마음의 쉼표입니다. 그리고 그 쉼표가 쌓이면 조급했던 마음이 잦아들고 내 안의 평화가 자라납니다. 그때 비로소 깨닫게 됩니다. 행복은 특별한 날이 아니라 조용한 순간 속에 있었구나. 이제 맹자의 지혜를 우리 일상에 조금씩 적용해 볼까요? 하루를 마무리하기 전에 하나의 생각만이라도 내려놓아 보세요. 못다한 일, 서운했던 일, 후회되는 일 중에 하나만 고르세요. 그리고 마음속으로 이렇게 말하세요. 이건 그냥 흘려보내자. 작지만 그 한마디가 하루의 짐을 덜어냅니다. 아침 햇살이 들어올 때 작게 중얼거려 보세요. 오늘은 괜찮은 날이야. 그 말 하나가 마음의 방향을 바꿉니다. 날씨가 흐려도 괜찮고 몸이 조금 피곤해도 괜찮습니다. 오늘을 새롭게 시작할 수 있는 힘은 항상 내 안에 있습니다. 아침마다 이렇게 마음을 여는 사람은 세상과 싸우지 않고 세상과 함께 흘러갑니다. 맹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스스로를 이기는 것이 가장 큰 승리다. 젊을 때는 세상을 이기려 애썼지만 이제는 나 자신을 믿는 게 더 중요합니다. 조급한 마음, 불안한 마음이 올라올 때 그래도 나는 잘하고 있어. 그렇게 자신을 다독여 보세요. 그게 바로 가벼운 인생의 첫걸음입니다. 그리고 언젠가 돌아보면 그 조용한 다짐들이 당신의 삶을 지탱해온 힘이었다는 걸 알게 될 겁니다. 인생의 전반부는 무엇을 얻을까의 여정이었습니다. 하지만 후반부는 무엇을 내려놓을까의 여정입니다. 가볍게 사는 사람은 세상에 휘둘리지 않습니다. 그는 바람처럼 물처럼 흘러가며 자신만의 길을 걸어갑니다. 맹자는 말했습니다. 하늘이 나에게 맡긴 것은 마음 하나뿐이다. 이제는 그 마음을 다스리며 조금 더 느긋하게, 조금 더 따뜻하게 살아가세요. 바람에 흔들려도 괜찮고 흘러가는 세월이 아쉬워도 괜찮습니다. 당신의 하루는 이미 충분히 아름답습니다. 때로는 느려도 좋고 멈춰 서 있어도 괜찮습니다. 삶에는 빠름보다 깊음이 더 중요하니까요. 오늘 하루 잠시 숨을 고르고 마음을 다독여 보세요. 남은 인생 조금 더 가볍게, 조금 더 자유롭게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잘 살아오신 당신을 응원합니다. 지금까지 생각산책이었습니다.